안녕하세요. 저기 오늘은 동묘에서 이번 주 모았던 수집품들 소개시켜 드리고요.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을 만나서 득템한 이야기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뭐 동묘 쪽에서 제가 자주 나가니까 토요일 날 와서 만나보고 뭐 궁금한 점 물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근데 뭐 제가 또 다 만나드릴 수 있는 <laughs> 다 만날 시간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뭐 일주일에 한두 분 정도는 오셔서 예, 만나려고 하고 계셔가지고 저도 뭐 사람 만나는 게 뭐 옛날 제 직업이라서 꺼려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번에 저기 만나셨던 분이 인천에서 오셨는데 필리핀 동전을 많이 수집하셨더라고요. 미국 거랑. 이제 미국 거가 이제 필리핀에 참 많이 있습니다. 예, 미군이 주둔했기 때문에 사실 필리핀이 스페인에게 점령됐다가 다시 그 미군 쪽으로 넘어왔다가 일본군에게 다시 점령됐다가 다시 미군에 의해서 또 이제 해방이 됐죠. 예, 그래서 1944년, 45년 요때 이제 그 일본이 패망하게 되고, 그 전에 이제 일본이 필리핀을 점령했을 때 일본에서 만든 지폐들이 또 있습니다. 예. 근데 저 필리핀 동전은 사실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필리핀 동전에도 은화가 있습니다. 예. 그 제가 이제 그 우리 이제 필리핀에서 오신 그 저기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필리핀에서도 동전이 좀 많이 있는데 요렇게 20 센타보라고 해서 예, 필리피나스라고 돼 있습니다. 예. 이땐 FILIP 필리핀이라고 돼 있고요. 아마 예전에 자유의 여신상처럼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예. 느낌은 이제 그냥 좀 동전이 좀 깨끗하네? 구리 니켈인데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미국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United States of America 그리고 1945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니 왜 필리핀 동전에 United States of America가 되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 여기 1945년 옆에 보시면 여기 덴버라는 이제 마크가 있습니다. 예, 덴버 조폐창에서 만든 거고, 이제 그때 저한테 그냥 10개 정도를 주셨어요. 그래갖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도 연도가 또 45년이니까 그래도 오래됐으니까 되게 감사합니다로 받았는데, 그 이제 제가 그분한테도 그 코인스코프라고 이제 앱을 깔아드렸습니다. 예, 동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코인스코프라는 예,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예, 그걸로 이제 까시면 예, 동전을 찍으면 그 동전에 대한 그 규격이 내는 것들이 나오고요. 예, 그래서 저는 요거를 받고 아, 20 센타보라고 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이제 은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홀더 처리를 한번 지금 해보고 요거는 이제 제가 몇 개 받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또 다른 그 수집하시는 분들한테 몇 개 나눠주고, 제가 다시 이제 집에서 이제 한번 영상 찍으려고 조사해 보니까 이 그 필리핀 페소 중에서 1944년 45년도로 돼 있는 이 동전들이 75% 은화였습니다. 예. 루즈벨트 dime처럼 그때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은화고요. 예. 75% 은화라서 이거 크기는 살짝 그 저기 dime보다는 큰데, 필리핀이 이제 20 centavos라는 게 이제 그 미국으로 점령했을 때는 이걸로 이제 은화로 만들어졌고, 그 전에 이제 일본이 점령했을 때는 똑같이 이제 이때 50 센타보는 지금 요 20 센타보보다 조금 더 큰 동전이 또 있습니다. 은화로. 이제 그 은화를 대체할 만한 이제 이건데 지폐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게 이제 그 미군 군정이 미군이 이제 점령하면서 10센타보랑 20센타보랑 50센타보가 은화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필리핀에서도 은화가 많이 있으니까요. 오래된 동전 같은 경우가 필리핀에 있다고 하면 예, 요걸로 꼭 수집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여튼 필리핀이 점령했을 때 이런 Japanese government라 된 이런 지폐들이 좀 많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흔한 편이고요. 아까 저기 44년도, 45년도에 만들어진 이 United States of American 되어 있는 이 20센타보는 20센타보나 뭐 10센타보, 50센타보 같은 경우에는 예, 은화니까 수집하시는 분들은 잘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이제 뭐 미사용은 아니기 때문에 소매가로는 뭐 10,000원 정도 할 거고, 이제 수집가들끼리는 뭐 3,000원, 5,000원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제가 동묘에서 이제 구매한 10환하고 50환이고요. 이게 두 개 합쳐서 뭐 5파이로 샀는데, 요즘 뭐 저기 그 동묘 빈티지 모드 사장님께서는 파이 코인으로도 이제 동전을 받아서 예, 제가 뭐 부담 없이 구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기 뭐 박문갑 이사님이라고 이제 저희 그 수집 여행에 이제 밴드 계신 분이 오늘 또 파이코인 KYC 통과해서 제가 도와드렸 드리고 5파이 정도 드렸더니 이렇게 이제 5원짜리 황제신데 5원짜리 선물로 주셔가지고 또 열심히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지폐를 제가 이제 요즘 이제 대만 쪽 지폐에 제가 필이 꽂힌 게, 사실 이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모르면 사지 마라 라고 <laughs> 이제 항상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이제 2만원짜리 지폐를 하나 샀었죠. 예, 그 저기 만주 국기가 있는 그 갑호권이라 그래서 만주국의 지폐도 갑을 병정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갑호권, 뭐 을호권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이 왼쪽 부분에 국기가 있는 그 지폐들은 이제 갑호권이라 그래서, 예, 저기 가치가 엄청 높진 않고 꽤 높은 지폐들이고, 예, 가짜는 뭐 별로 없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뭐 10만원, 20만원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제가 구매를 하게 돼서, 이제 그 대신 그 이후에 나오는 지폐들은 상태가 좋더라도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뭐 6,000원, 7,000원, 뭐 10,000원 이내로 다 거래되는데, 제가 이제 오늘 요거 이제 만주 중앙은행 돼 있는 이거를 이제 거의 병품이죠. 뭐 거의 이거를 한 무대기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10,000원에 샀습니다. 예. 일단 이거는 뭐 가짜는 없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제가 구매를 했고, 가격이 이제 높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냥 한번 10,000원 정도로 사봤고요. 예, 진품으로 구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뭐 가격이야 뭐 나중에 문제고, 어쨌든 요 한 뭉태기를 10,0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그 동대문 성당 옆에서 구매했으니까요. 아직도 좀 많이 있으니까, 예, 시간 나시는 분은 가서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군용 수표라고 해서, 예, 100원짜리인데요. 예, 아마 그 군권이라 그러나요? 예, 군표라고 하는 그런 지폐고, 여기 이제 이런 그래도 100원짜리라서 금액이 상당히 큽니다. 예. 근데 이제 군용 수표라고 써있기 때문에, 예, 가격은 높진 않은데 그래도, 예, 요거는 이제 일본 거라서 인기가 좀 별로 없긴 하지만 지폐가 큰데, 요건 제가 2,000원에 이제 구매했습니다. 예. 뭐 일본 거는 가짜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이제 1원짜리, 예, 1원짜리고, 이거는 지폐 상태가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거 한 장만 딱 샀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5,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예, 뭐 되게 상태가 좋아서, 예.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다 무대기로 해서, 예, 저기 뭐 일본 지폐는 좀 이게 상당히 양이 많다고 합니다. 예, 이거는 뭐 멋있게 생기긴 하지만 이게 엄청 많기 때문에, 예, 비싸지 않은 돈 뭐 2, 3,000원, 1,000원 뭐 이렇게 해서, 예, 아니 뭉태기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은 어쨌든 동묘에서 이제 그 같이 수집하시는 그 선배님 만나서 제가 이제 아는 부분 도와드리고 코인스코프 알려드리고 이렇게 이제 받은 선물이 의외로 은화여서 예, 되게 감사드리고요. 예, 인천에서 오신 선배님 감사드립니다. 예, 저도 이제 이걸로 하게 되면서 많이 배우게 되네요. 예. 하여튼 원칙은 모르면 사지 말자고요. 뭐 워낙 싸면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구매하는 거는 그냥 정말 취미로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뭐 속였느니 뭐 사기라는 <laughs> 이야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취미 생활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말에 이제 동묘 한번 갔다 오시면 스트레스 풀립니다. 예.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다 보면 뭐 나는 자연인이다처럼 재밌고 즐겁고 뻔한 이야기지만 그래도 좀 볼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뒤쪽에 많은 식당들 영상도 같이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냥 팔아 하는 거고.
거기 싸던데 서울식당은?
여기는 더 싸고 더 맛있어.
그래요?
아이, 웃긴 소리.
오늘은 저기 동묘 와서 새로운 식당을 많이 가네요.
아, 감자전, 감자전.
감자전 10,000원.
10,000원.
음.
전화가 나한테 온 거야. 아니
이게 서비스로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어떤 동네가 다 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담당이 내가 얘기한 게는 거기서 그런 거 아니야.
이게